안녕하세요. 문순재입니다. 네, 오늘 여러분들에게 제 연구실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제 연구실 이름은 응집물질 분광연구실입니다. 연구실 이름에서 알수 있듯이 저희 연구실에서는 응집물질 물리 분야의 연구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연구를 수행하기 위해서 분광실험법이라는 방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저희 연구실에 대해서 좀더 자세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연구실에서는 응집 물질 물리 연구를 수행하고 있는데요. 응집 물질 물리는 응집 물질의 근본적인 특성을 탐구하는 학문입니다. 물리학 여러 분야 가운데 가장 크고 가장 활발한 분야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응집 물질 물리의 특성은 첫 번째, 어, 매우 유용하다 라는 것이 있는데 이것은 따로 설명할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응집물질 물리는 어, 매우 심오한 학문입니다. 여러분, 양자역학, 어, 통계물리, 전자기학을 이미 배웠거나 배우고 있거나 앞으로 배울 예정인데요. 어, 이 응집물질 물리는 양자역학, 통계물리, 전자기학의 교집합에 위치한 아주 심오하고 중요한 학문 분야입니다. 그리고 응집물질 물리 연구에서는 어, 여러분들이 생각한 어떤 물리 현상을 바로 연구실에서 직접 테스트하고 검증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우주를 응집물질이라는 우주를 여러분들의 연구실에서 바로 관측하고 검증하고 하는 실험을 수행할 수가 있습니다. 네, 어, 응집물질 물리학자들에게 오른쪽 아래 에 있는 어, 주기표에 있는 원자들은 레고 블록과 같은데요. 이 레고 블록들을 여러 가지 방법으로 조합을 해서 응집물질이라는 우주를 만들게 됩니다. 그 우주 안에는 어, 원자들이 가지고 있는 전자 그리고 전자가 가지는 스피n 그리고 전자의 분포에 해당하는 오비탈 자유도들이 존재를 하는데 이들 자유도들이 강한 상호 작용을 하게 되고 그 결과로 우리가 전혀 예측하지 못한 새로운 물리 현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어 그런 현상을 이멀전스 발현 현상이라고 하고 이 주제는 현재 응집 물질 물리학 분야의 연구 주제 가운데 최전선에 있다고 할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연구실에서는 바로 이 주제에 대한 연구를 실험적으로 수행하고 있습니다. 자, 네이처 피직스에서 어, 물리학자들을 대상으로 앞으로 20년에서 4 0년간에 물리학 분야에서 중요한 도전 주제는 무엇이 될 것이냐에 대해서 조사를 진행했는데요. 그 결과 중에 하나로 실제 리얼 시스템에서 이머전스 발현 현상을 이해하는 것이 높였습니다. 음, 그래서 복잡한 시스템에서 novel state, 어, 새로운 상태가 나타나는 그런 물리현상이 아주 흥미롭고 물리학 전문에 대해서 응용 가능성이 높을 것이다 라는 것이 보고된 바가 있습니다. 그럼 저희 연구실에서는 이러한 새로운 물리현상을 어떻게 연구하느냐 바로 빛을 이용해서 어, 연구를 수행합니다. 응집물질에 빛을 비추고 그 빛이 물질과 어떻게 상호작용을 하는지 이를 관측함으로써 응집물질의 물성을 연구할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실험 방법을 옵티컬 스펙트로스코피라고 부릅니다. 빛은 여러 파장을 가질 수가 있죠. 그래서 저희 연구실에서는 어, 다양한 파장의 빛을 물질에 에, 보냅니다. 그러면 그 빛의 파장이 물질 안에 있는 어, 하모닉 오실레이터들과 이제 반응을 하게 되는데요. 그 공명 진동수에 따라서 포논 어, 격자 진동이 여기 될 수도 있고 자유 전자의 움직임이 생겨날 수도 있고 어, 원자에 속박된 전자들의 이동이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를 연구함으로써 응집 물질의 특성을 알아낼 수가 있습니다. 네, 이 오른쪽 그림은 응집 물질 안에 있는 응집물질 안에서 일어나는 다양한 물리현상들을 요약한 그림인데요. 아, 저희 연구실에서는 이 네모박스 안에 있는 파장 또는 에너지를 가지는 빛을 사용해서 응집물질의 물리현상을 연구할 수 있고 표를 보시면 응집물질 안에서 일어나는 대부분의 물리현상을 저희 연구실에서 연구할 수 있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 대학원 생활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대학원에 들어오면 먼저 가장 중요한 것은 연구를 수행하는 것이겠죠. 그래서 이렇게 연구를 수행합니다. 그리고 연구를 수행하면서 연구실 동료들과 어, 즐거운 자리도 가지고 같이 여행도 가고 어, 같이 차도 마시고 그러면서 여러가지 아이디어도 만들고 스트레스도 풀고 이렇게 하겠죠. 어, 그러다가 연구 결과가 나오면 국내 학회에 가서 발표를 하거나 해외 학회에 가서 어, 발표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연구 결과가 잘 정리가 되면 논문으로 출판을 하게 되는데요. 저희 연구실에서는 논문 출판을 하면 논문 출판을 축하하는 어, 축하 파티를 어, 가집니다. 그리고 그런 생활을 열심히 하면 이제 졸업을 하게 되고요. 예, 졸업해서 좋은 곳에 취직을 할수 있겠죠. 네. 그리고 저희 연구실의 대학원생관의 특징은 어, 저희 연구실에 오면 응진물질물리학의 최전선에 있는 연구를 수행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저희 연구실에서는 새로운 물리현상을 탐구하고 그 현상의 물리적 원인을 규명하는 연구를 수행하고 있는데 이것이 바로 아주 근본적인 펀더멘탈한 응진물질물리 실험 연구라고 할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연구실의 주요한 특징은 국제공동연구를 매우 활발히 수행한다는 점인데요. 이 아래 그림이 저희 연구실의 국제 공동, 공동 연구 네트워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CMSL 제 연구실 이름의 약자죠. CMSL은 미국 산타바바라 UC 산타바바라 UC 샌드에고 콜롬비아 유니버시티, 펜스테이트 유니버시티를 비롯해서 세계 각국의 다양한 연구실들과 활발한 국제 공동 연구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희 연구실에서 연구를 성공적으로 수행하게 되면 어, 국제 공동 연구를 수행하는 연구실들에 박사후 연구원으로 어, 취업할 수 있는 기회가 아주 많습니다. 그리고 저희 연구실의 실험 장비는 저희 연구실 학생들의 노력으로 전자동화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실험을 세팅하고 버튼을 누르기만 하면 이 아래 프로그램에 버튼 스타트 버튼을 누르면 어, 컴퓨터와 실험 장비가 자동으로 알아서 실험을 수행해 줍니다. 그래서 효율적인, 효율적인 실험 수행이 가능하고, 어, 이 오른쪽은 저 연구실 학생들 연구실 사진인데요. 네, 매우 쾌적한 연구 환경에서 여러분들이 생활하고 연구를 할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예, 넣어 봤습니다. 그리고 제 연구 과제 인건비와 어, BK 장학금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충분한 지원을 될 수가 있습니다. 네, 저희 영구실를 거쳐가면 다 좋은 곳에 취업을 할수 있는데요. 어, 한 학생은 어, 삼성 디스플레이에 취업을 했고요. 또이 어, 학생은 SK 하이닉스에 취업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학생은 어, 우신 보성 연구소에 취업을 했고, 이제 이 학생은 올 8월에 어, 박사 졸업을 했는데요. 삼성 반도체, 삼성전자 반도체 사업부에 서류 면접을 통과하고 어, 지금 기술 면접을 보고 결과를 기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저희 연구실에서 연구를 수행하면 취업하는데 좋은 곳에 취업을 잘할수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럼 여기까지 제 연구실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